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법제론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어, 사회복지법제론은 약 육십 문제를 가지고 최초 육 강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법제는 상당히 부담스러워하는 과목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문제를 풀어서 문제 유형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수 있는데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어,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문제로 들어가서요. <clears throat> 자, 일 번 A. 사회보장 최저기준조약, B. 아동의 권리에 관한 협약을 채택한 기구로, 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자, 여기서 사회보장 최저기준조약과 아동 권리에 관한 협약에 대해서 물어본 건데요. 어, 크게 우리가 이 아이엘오라는 국제노동기구하고 유엔이라는 국제연합 두 개를 가지고 여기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사회보장 최저기준조약이 있는 이 아이엘오는 천구백오십이 년에 제정이 됐죠. 어, 그래서, 어, 최저기준 근로조약이나 공고를 채택하는 어떤 근로조건의 국제적인 기준을 설정한 것이 아이엘오죠. 한마디로 국제적인 기준을 설정해 줬던 것이 국제노동기구 아이엘오가 되겠습니다. 아, 반면에 국제연합은 이 유엔은 천구백팔십구 년에 설정이 됐는데요. 이것은 그 국제연합 총회에서 어떤 주요, 주요 선언이나 권고협약을 채택하는 국제기준율을 설정했죠. 그러니까 이것이 사회보장 최저기준조약과 아동 권리에 있어서 국제노동기구하고 국제연합이 시행하고 있는 차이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일단 사회보장 최저기준조약은 아, 국제노동기구에서 국제적인 기준을 설정했다 그랬고, 국제연합에서는 국제기준율을 설정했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아, 아동 권리에 관한 협약은 국제연합으로 들어가면 되겠고, 사회보장 최저기준조약은 국제노동기구, 즉 아이엘오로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이 번 헌법에 규정하고 있는 제삼십사 조의 사회보장의 내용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자, 이 헌법 제삼십사 조 사회보장 내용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일 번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가 있다. 첫 번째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지고 있고, 이 번 국가는 사회보장과 사회복지의 증진에 노력할 의무를 진다. 사회보장과 사회복지 증진에 노력할 의무가 있고요. 삼 번 국가는 여자의 복지와 권익의 향상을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마찬가지로 여자의 복지와 권익 향상을 위해서 노력을 했고, 자, 사 번 국가는 노인과 청소년의 복지 향상을 위한 정책을 실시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노인 복지과 청소년 복지의 정책, 복지적 향상을 위한 정책을 실시하여야 된다는 얘기죠. 자, 오 번 국가는 근로자의 복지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자, 여기서는 삼십사 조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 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삼십사 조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오 번은 삼십사 조하고는 별개된 사항이죠. 아, 참고적으로 이 네 가지 말고 삼십사 조에 들어가 있는 사항이 있는데, 아, 그 다음에 어, 연결해서 오 번에서는 이 신체 장애자 및 질병이나 신체 장애자 및 질병, 노령, 기타 사유로 생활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있죠. 생활 능력이 없는 국민은, 어, 국가가, 어, 보호를 해주게끔 되어 있는 것이 삼십사 조 안에 들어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마지막 육 번으로, 음, 육 번은 여기다 쓰죠. 어, 국가는, 어, 재해를 예방해야 됩니다. 자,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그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는 의무가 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가 헌법 제삼십사 조에 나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아, 되실 수 있는 이 삼십사 조 내용 여섯 가지 부분은 암기를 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는 당연하겠고, 사회보장과 복지보장, 노인이나 청소년 복지, 여성의 복지, 그 다음에 신체 장애자 및 기타 어, 질병 노동자 복지, 그 다음에 국가는 재해를 예방한다. 아, 이렇게 팁을 가지고 여섯 가지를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더불어 삼십사 조 말고 조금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이요. 어, 십 조가 있죠. 어, 십 조는 인간의 존엄성입니다. 인간의 존엄성으로, 존엄성을 보장해주는, 한마디로 행복 추구권에 대한 내용이 십 조고요. 어, 그 다음으로 나온 것이 저 삼십일 조가 있죠. 이 삼십일 조는 교육을 받을 권리입니다. 어, 그 다음에 삼십이 조가 근로의 권리가 되겠고, 그 다음 삼십삼 조가 어, 노동기본 삼권이라는 게 있죠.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 이 노동기본 삼권이 삼십삼 조의 내용이고요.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삼십육 조가 어, 혼인과 가정생활 보호가 있어요. 혼인과 가정생활 보호. 이 혼인과 가정생활 보호 및, 아, 모성의 보호, 이 보건권. 자, 이처럼 우리가 삼십사 조의 내용하고 십 조, 삼십일 조, 삼십이 조, 삼십삼 조, 삼십육 조까지 판사해드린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만큼 여러분이 좀 정확하고 확실하게 알아두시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으로 가서요. <laughs> 아, 한 번은 역사 문제가 되겠는데, 사회복지법제론도 역사 문제에 대해서 꼭 빠지지 않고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사회복지법제론이나 여러분이 공부하셨던 뭐 정책론, 실천론, 행정론, 아, 이런 분들이 역사가 상당히 공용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역사 문제에 대한 정리를 잘 해두시게 되면, 어, 다른 과목까지 같이 한꺼번에 정리를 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어, 이천 년대나 천구백구십 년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에 진행되었던 역사에 대한 내용을 꼭 필히 정리를 해 놓으실 필요가, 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삼 번 우리나라의 사회복지 역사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일 번 사회복지 전문 용어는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배치했다. 예, 맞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사회복지 전문 요원이, 어, 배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천구백구십구 년에 뭘로 바뀌었죠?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으로 바뀌어가지고 현재 실시가 됐죠. 일산 읍면동에 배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번 질병군별 포괄수가제는, 자, 이 포괄수가제는, 어, 하나의 묶음을 통해 가지고 수가를 매기는 거죠. 이천이 년부터 실시가 되었다. 자, 포괄수가제도 이천이 년부터 실시가 된 건 맞습니다. 그래서 이 포괄수가제가 이천이 년부터 실시됐지만, 아, 모든 것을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일부, 어, 진료 과목에 한해서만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삼 번 재가복지봉사센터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설치하다. 자, 천구백구십이 년이 맞고요. 자, 삼 번, 사 번 사회복지시설평가는 천구백구십칠 년 사회복지사업법 개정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예. 천구백구십칠 년 사회복지사업법 개정을 해가지고 평가를 이루어주죠. 그래서, 어, 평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시설평가가 있고 복지관 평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설평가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실시가 됐고, 복지관 평가는 이천 년부터, 이천 년부터 실시가 돼서 매 삼 년마다 평가를 실시를 하고 있죠.
자, 오 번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는 천구백구십칠 년 사회복지 공동모금법으로 처음 도입되었다 그랬는데 이 앞에 부분이 잘못됐죠. 어, 구십칠 년이 아니라 사회복지 공동모금에 관한 전시는 천구백오십일 년입니다. 연도가 좀 틀렸죠. 그래서 오 번이 잘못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부분뿐만, 아니, 부, 부분뿐만 아니라 각 그, 우리가 그 천구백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까지, 지금 이천십오 년이니까, 아, 그 사이에 제정, 그 이천 년이 넘어서 제정된 법률이 그렇게 상당히 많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서 구십 년에서 이천 년 사이의 법률하고, 아, 그 다음에 팔십 년대, 아, 요 정도는 선들이 꼭 숙지를 해 놓으시고, 어, 정리를 해 놓으실 필요가 있는 그런 법령 내용들입니다. 삼 번은 역사에 관한 문제였고요. 자, 다음 사 번. 다음 보기에 빈칸에 들어갈 것으로 알맞은 것은? 자, 제삼자의 불법행위에 의해서 피해를 입은 국민이 그로 인하여 사회보장 수급권을 가지게 된 경우, 자, 사회보장 수급권, 사회보장 수급권이라는 건 뭐세요? 사회로부터 보장받을 수 있는 권리 권한이죠. 어, 사회보장 제도를 운영하는 자는, 그러니까 누가요? 국가, 정부 주체가 되겠죠. 불법행위에 책임이 있는 자에 대해서 관계법령이 정하는 바에 대해서 무엇을 행할 수 있다. 자, 이것은 구상권이라는 건데요. 자, 대표적으로 산재보험 있죠? 산업재해보상보험이 보면, 자, A라는 근로자가 재해를 입으면 산재보험에 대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죠. 누가 해줍니까, 이것은? 예. 정부에서, 그러니까 산재보험공단이죠. 공단에서 혜택을 주게 되죠. 그럼 A라는 근로자는 재해로 인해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A라는 근로자에 대한 귀책 사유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사용자에 대한 귀책 사유로 산재가 발생하게 되면 그래도 공단에서는 지원을 해줍니다. 이 A 근로자에게. 아, 그러나 이 귀책 사유가 이 사용자이기 때문에 지원한 만큼 그 금액에 대해서 청구를 하게 되죠, 공단은. 자, 이것을 우리는 구상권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이 그런 거죠. 제삼자의 불법 행위에 의해서 피해를 입은 국민, 그러니까 뭐 사용자 귀책 사유나 다른 사유를 가지고 입은 국민이 있을 때 그 국민은 사회보장 수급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사회보장을 운영하는 자, 국가, 정부, 공단은 어, 고용노동부가 되겠죠. 이런 데서는 불법행위에 책임 있는 자에 대해서 일단 A한테 그 보험을 지급을 해주고 그 불법행위 책임 있는 자에 대해서 다시 그 금액만큼 회수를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 그것을 우리는 구상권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구상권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대표적인 게 이게 산업재해 보상보험이 되겠죠. 자, 오 번. 자, 다음 중 사회보장 수급권에 대한 설명으로 타당하지 않은 것은, 자, 타당하지 않은 거니까 일 번. 사회보장 수급권이라 하면 사회적 기본권이 법률의 수준에서 구체적으로 규정되어진 것으로 개개 국민이 법률에 근거하여 갖는 급여 등에 대한 청구권을 말한다. 자, 급여 등에 대한 청구권, 사회보장 수급권, 내가 사회보장, 보장을 행하는 운용자에 대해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권리죠. 이 권리의 사회적 기본권이죠. 사회적 기본권이라면 뭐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죠. 이런 기본권에 대해서 급여를 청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대표적인 게 뭐 공공부조가 있겠죠. 그 공공부조 급여를 청구할 수 있는 공공부조급여 청구권, 그 다음에 사회보험급여 청구권 같은 거. 자, 이런 것들이 청구권에 해당하겠죠. 자, 이 번 사회보장 수급권 중 자, 실체적 권리죠. 실체적인 권리는 사회복지를 급여를 청구할 수 있는 구체적인 어, 권리를 말합니다. 자, 실체, 그러니까 실체적으로 있는 구체적인 권리죠. 내가 사회복지 급여를 어떻게 어떻게 받을 수 있게끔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세세한 내용을 얘기하는 거죠.
자, 이것도 맞고요. 삼 번. 자, 사회보장 수급권 중 수속적 권리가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자, 수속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어떤 진행 시스템을 밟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티켓팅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어, 보안대에서 물건을 조사하고 티켓 가지고 탑승하고, 이런 하나의 처리 과정, 이것이 수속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수속적인 여기 관리에 대한 권리는 사회보장 수급권도 마찬가지고요. 사회복지급여를 받기 위해 급여 청구권 실현을 위한 일련의 수속 과정이, 자, 본래 수급권 보장의 목적에 알맞게, 알맞게 진행되어져야 할 것을 요구하는 권리다. 그래서 그래서 권리나 상황 같은 거 있죠. 수속적 권리니까 권리나 상담, 조언 같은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죠. 자, 이런 것은 수속적 권리라고 그러고요. 자, 사 번 사회보장 수급권 중 절차적 권리는 사회복지급여를 실체적 보장 실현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다. 자, 절차적인 권리라는 것은 한마디로 이것은 어떤 다툼 쟁송권 같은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사회보장, 사회보장에 대한 급여를 서로 다툼이 있는 쟁송이라는 게 있겠죠. 이런 뭐 쟁송권이라든지 사회복지 행정에 대한 참여를 하는 참정권 같은 게 있죠. 그 다음에 청구권 있죠. 자, 이런 부분들이 절차적 권리죠. 뭐 쟁송권, 참정권, 청구권, 이것을 우리는 절차적인 권리로 보고 있습니다. 자, 오 번 사회보장 수급권은 상속의 대상이 되는 것이 원칙이다. 자, 이것이 잘못됐죠. 자, 사회보장 수급권은 상속이 아니라 일신전속의 원리라고 합니다. 즉, 본인이 사망할 때까지, 본인이 사망하거나 그 본인이 대상이 아니 되면 그것은 없어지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는 일신전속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상속이 대상이 되는 거라 했으니까 틀린 내용이 되겠고요. 자, 이 문제에서 중요한 것은 사회보장 수급권에서 실체적인 권리가 뭐고, 수속적인 권리가 뭐고, 절차적인 권리가 무엇인지 이 부분을 체크해 주시는 것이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육 번. 다음 중에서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의 법적 권한에 대한 제한을 바르게 설명한 것은 가. 국가안보 질서 유지, 공공복리를 위해서 필요한 경우 법률로서 제한을 할 수가 있다. 네, 법률로서 일부 제한이 가능하죠. 자, 가의 경우 같이 제한하는 경우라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 내용은 침해할 수 없다. 예. 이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은 당연히 침해를 해서는 안 되겠죠. 답은 헌법상 보장된 근로상권 또는 근로기본권을 제한받는다. 예. 이 제한받는다는 말은요, 어, 현재 단체 행동권에 대해서는 공무원 관련해서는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 공무원 근로자는 법률이 정하는 자에 한해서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을 가지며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은 근로상권을 보장한다. 아니죠. 이 단체 행동권은 지금 제한사항입니다. 그래서 어, 일부 그 공무원 노조나 그다음에 교원 이렇게 공무원 쪽으로 어, 해당 국가공무원 쪽으로 해당하는 부분은 단체 행동권에 대해서는 지금 제한사항을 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장을 받는다 그랬으니까 이 부분이 잘못된 내용이죠. 하고 그냥하고 다가 되겠습니다. 음. 자, 다음 칠 번 가서요. 자, 다음 중 가론에 들어갈 용어는 지방자치단체에서 조례, 조례로서 제정할 수 있는 사항은 자치단체 고유 사무인 어, 가로와 개별 법령에서 위임한 뭐뭐가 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암기를 해두시면 되겠죠. 자, 지방자치단체에서 이 조례를 제정할 수 있죠. 어, 그래서 이 조례를 제정할 수 있는 사항은 어, 자치단체 고유 사무인 이 뭐가 되겠죠? 예, 여기 자치사무라는 게 나와있죠. 어, 조례는 지방자치단체 자체적으로 만드는 자치사무가 되겠고, 그 다음에 개별 법령에서 위임한 단체 위임 사무라는 게 있습니다. 다 개별 법령에서 위임한 단체 위임 사무. 그래서 이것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 부분 어, 암기를 좀 해 두시는 게 어, 좋겠고요.
자, 팔 번으로 가서요. 자, 법원들의 효력과 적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사부재리의 원칙을 적용한다. 그렇죠? 한 번 판결된 원칙은 다시 소급 적용되지 않고요. 자, 일반법과 특별법이 충돌하는 경우에 특별법이 우선 적용되고요. 자, 국법과 신법이 충돌할 경우에는 신법 우선을 적용하고요. 헌법, 법률, 명령은 자치법규에 우선해서 적용한다. 그렇죠? 자치법규에 우선하고, 또 자치법규를 지방자치단체로 만들더라도 이것이 헌법이나 법률에 위배돼서는 안 되게끔 돼 있죠. 자, 오 번 사회복지사업법과 사회보장기본법이 충돌하면 사회보장기본법이 우선 적용한다 그랬는데 이것이 잘못죠? 어, 지금 보시면 일, 이 번이 뭐가 항상 특별법이 우선이라 그랬었죠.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시행하고 있는 사회복지사업법 내용들이 있죠. 이 사회복지사업법은 특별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회복지사업법과 사회보장기본법에 충돌했을 때 이 사회복지사업법이 특별법이니까 사회보장기본법이 우선하는 게 아니라 사회복지사업법이 우선하는 되겠죠. 그래서 이 내용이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구 번. 자, 사회복지 간의 역사에 대한 내용이 적절하게 연결된 것은, 자, 임보관 직접 서비스 사회개혁운동. 예. 자, 임보관은 어, 국가의 정책적 환경적인 측면에 대한 잘못을 얘기했고, 그래서 서비스를 직접 제공하고, 이것은 사회개혁운동이었었죠. 자, 일단 일 번은 맞고요. 아, 나머지 인미, 어, 이 번에 임보관, 빈민개조, 사회진화를 했는데, 이 빈민을 개조하고 사회를 진화했던 적자생존, 그래서 약육강식을 강조했던 것은 자선조직협회였었죠. 자, 씨오에스는 급진주의 사회개혁운동이었는데, 이 급진주의하고 사회개혁운동을 강조했던 것은 씨오에스가 아니라 임보관이 되겠고, 자, 사 번 임보관은 서비스를 조정하고 우회 방문을 했던데, 서비스를 조정하고 우회 방문을 통해서 중복구제를 방지한 것은 뭐예요? 예, 씨오에스가 되겠고, 오 번 씨오에스는 서비스 중복 사회개혁, 어, 사회개혁 운동이라는데, 이것은 씨오에스가 아니라 임보관이라는 내용이죠. 어, 그래서 어, 내용이 됩니다. 항상 어, 이 임보관하고 이 자선조직협회는 대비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꼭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십 번. 다음 중 일반법과 특별법의 순서대로 연결된 법이 아닌 것은, 자, 일 번. 자, 사회복지사업법, 국민연금법. 자, 이 국민연금법은 어디에 해당되죠? 어, 사회보장에 들어가 있죠. 자, 그렇다면 일단 일 번이 잘못됐죠. 일반법과 특별법이 되니까 이 사회복지사업법은 특별법이라 그랬고요. 이것은 사회보장법에 들어갔으니까 일반법이 되겠죠. 자, 이 번 노인복지법, 고용상 연령차별금지 및 고용자 촉진에 관한 법률, 사회복지사업법, 한부모가족지원법, 장애인복지법, 장애인고용촉진 및 직업재활법, 자, 사회보장기본법, 사회복지사업법. 그래서 나머지 내용은 아, 다 맞는 내용이십니다. 그래서 일반법과 특별법을 구분하는 데서 특별법이 우선이고, 그 특별법에 해당하는 것이 사회복지사업법에 해당된다. 아, 이렇게 팁을 갖고 계시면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됐을 때 쉽게 풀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 강의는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